1월 29일 목요일 창세기 20장 1절로 18절 실수와 수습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 왕 바로에게 아내 사라를 내어주었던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붙드시며 지켜주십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씨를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다시 한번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곧 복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1절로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브라함은 또다시 사라를 누이라 속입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은 사라를 데려갑니다. 앞선 12장에서 애굽 왕 바로와 있었던 사건과 거의 똑같은 일이 다시 반복하여 발생합니다. 이 사건은 이삭의 출생이 다음 해로 예고된 시점, 곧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 사라는 89세쯤 되었을 때입니다. 첫 번째 애굽 사건 이후 20여 년이 지난 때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언약을 받았음에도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자기 보호 본능만을 쫓아서 인간적인 두려움과 불신을 극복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이전 애굽에서는 하나님께서 재앙을 통해서 역사하셨지만 이번에는 아비멜렉의 꿈에 직접 나타나십니다. 네가 남편 있는 여자를 데려갔으니 죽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비멜렉은 화들짝 놀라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4절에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묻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중보하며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묻던 것과 닮은 질문입니다. 대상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호소하고 있다는 점에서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내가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알았다 말씀하시며 자신이 아비멜렉을 막아 더 큰 범죄를 하지 못하게 하셨음을 알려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언약의 씨, 곧 태어날 이삭의 계보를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반복되는 실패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방의 왕 아비멜렉의 죄를 제한하시고 심지어 그 왕의 양심과 행동까지 주권적으로 다스리십니다. 구원의 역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성실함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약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만 이루어집니다. 언약의 계보는 이토록 비극적이고 위태로운 상황들을 통과하면서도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 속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두려움, 그 왜곡된 자기보호 본능, 반복되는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계보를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가셔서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마찬가지로 택하신 자들의 구원도 하나님께서 단단히 지켜주시는 은혜로만 성취됩니다. 믿음이 좋아서 언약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언약이 견고하기 때문에 흔들리는 믿음도 보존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9절로 13절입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이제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책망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이방 왕의 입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도덕적 책망이 나오는 역전이 벌어집니다. 언약의 사람 아브라함의 부끄러운 모습이 만천하에 드러납니다. 아브라함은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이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서 아내로 인해서 자신이 죽임을 당할까요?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그랄의 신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크게 두려워하며 떱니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자신의 이복누이라고 또 주장합니다. 이 주장이 사실일 가능성은 있지만 성경의 다른 곳에서 이것을 명확하게 뒷받침하는 기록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 말은 아브라함의 두려움 때문에 사라를 아내라 밝히지 못한 것을 합리화하려는 궁색한 변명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믿음조차도 깊이 왜곡된 두려움과 자기중심성에서 자유롭지 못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언약의 사람도 이방인의 양심보다 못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브라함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앞서 7절에서 성경에서 최초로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히브리어로 나비라는 명칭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아비멜렉을 회복시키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도덕적 수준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맺으신 언약의 근거에서 아브라함을 사용하십니다. 이 사실을 복음에 비추어 보면 결국 우리의 의인됨은 도덕적 흠결 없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선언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신 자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십니다. 오늘날 성도와 교회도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자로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때로 교회보다 더 정의롭고 정직해 보일 때 그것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요, 복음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촉구로 들어야 합니다. 또한 이방 왕의 아브라함과 비교되는 상대적 정직함도 결국 하나님의 섭리와 일반 은총 아래 있기 때문에 정직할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하나님의 사이를 잇는 선지자요 제사장의 사명을 성도에게 주셨고 그 기도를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십니다. 성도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서 있는 존재입니다. 자기에게서 나오는 의로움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제사장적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14절로 18절입니다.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사라를 돌려보냅니다. 양과 소와 종들을 주고 은 1000개를 주어서 사라의 명예를 회복해주며 아브라함에게 그 땅에 거주할 수 있는 권리까지 허락합니다. 17절로 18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들을 치료하시고 닫혔던 태를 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브라함을 통로로 삼아 이방 왕가의 생명과 회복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행하실 수도 있으셨지만 굳이 앞선 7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리라는 그 방식을 택하셔서 언약 백성의 중보사역을 강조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은 장차 오실 완전한 선지자이시며 큰 대제사장이신 온전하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예표입니다. 이 구조와 모습은 예수님을 향한 그림자요 모형입니다. 지금의 아브라함은 실패하고 부끄러운 선지자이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아무 죄도 없으신 참 선지자로서 자기의 피를 근거로 우리의 죄와 저주를 담당하시고 닫힌 생명의 문을 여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17절로 18절에 닫힌 태가 열리는 사건은 바로 이어진 다음 장 21장의 이삭 출생을 위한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복음적으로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는 죄와 심판으로 닫힌 생명의 문을 여는 은혜를 예표합니다.
우리 역시 과거 실패의 기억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여전히 다른 이들의 태를 여시고 공동체와 가정의 생명의 역사를 여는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오늘도 반복해서 넘어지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교훈하십니다. 언약은 인간의 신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이루어집니다. 복음을 통해서 연약한 언약 백성도 여전히 세상을 위한 중보자요, 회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동일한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를 끝까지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역시 때로는 두려움과 자기 보호 본능으로 믿음의 길을 벗어났고 거짓과 타협할 때가 있었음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언약 백성으로 불러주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아비멜렉을 막으셔서 더 큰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길을 붙드시고 넘어지되 버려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만을 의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도덕성과 정직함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의만을 붙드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실패한 아브라함을 통로로 삼아 아비멜렉과 그의 집에 생명과 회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부족함과 상처, 실패한 과거까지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땅에 복음의 생명과 회복의 역사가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언약의 신실함만을 신뢰하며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들고 보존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